안녕하세요, 패밀리 부동산입니다. 지금 인천 서구 검암동에 있는 준신축 빌라 현장 나와 있고요. 어, 일억 오천도 안 되는 금액대에 어, 엘베 있는 쓰리룸입니다. 무려 위치도 검바이역까지 도보로 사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현장이고요. 네, 요 앞쪽에 위치한 네, 요 빌라 현장입니다. 일 층에 요렇게 자주식 주차 가능하고요. 보시면 저 안쪽까지 이제 주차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예, 초중고 또 주변에 이제 가깝게 인접해 있어서 아이 키우기도 좋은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조용한 주택가입니다. 그래서 공항철도 이용하시는 분은 역 가셔서 공항철도까지 환, 한 정거장만 가시면 환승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. 그럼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내부 살펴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이 층으로 한번 올라와 봤고요. 정면 쪽에 중문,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는 현장이고요. 입구 들어서면은 정면 쪽에 이제 거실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약간 포베이 타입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실부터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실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는 적당합니다. 키높이 삼문 신발장 위치하고 있고요. 뭐 이천십삼 년식이기 때문에 집 자체는 그렇게 뭐 구옥처럼 컨디션이 뭐 엄청 지저분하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샤워부스 있는 메인 욕실이고요. 뭐 수납장 정도만 원하시면 뭐 교체를 하셔도 깔끔하게 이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. 변기 커버 정도랑. 네, 왼쪽에 이제 주방과 거실이 보이고 있고요. 예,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거실 같은 경우에는 어, 서향 쪽으로 앞쪽에 전혀 막힘없는 확 트여 있는 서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좀 해가 그 안 뜨는 좀 흐리는 날씨라서 채광이 확 들어오고 있지는 않고요. 근데 이제 좀 트인 서향이니까 오후쯤에 전체에 있는 방들이 다 해가 아주 잘 들어오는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 정도면 충분히 뭐 널찍한 거실입니다. 앞쪽도 거실 쪽도 한번 보시면 어닝장 설, 어닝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앞쪽으로는 전혀 답답함 없죠. 예, 작은 도로가를 끼고 있는 거실 모습이었고요. 그리고 거실 바로 옆에 위치한 예, 첫 번째 방 모습입니다. 첫 번째 방도 앞쪽으로 거실과 같은 향으로 위치해 있는 예, 첫 번째 방 모습이고요. 그리고 거실 옆에 위치한 주방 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주방 같은 경우에도 구조가 그냥 아주 딱 좋습니다. 주방 그냥 주방일 보시기에는 아주 적당한 D자형 주방에 삼 구 하이라이트 설치되어 있는 주방이고요. 냉장고 한 대 반듯하게 자리 나오고요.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장들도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나머지 방 두 개도 살펴보고요. 예, 나머지 방 두 개 가기 전에는 여기 이제 약간 팬트리 공간처럼 오픈되어 있는 공간이 있는데, 여기도 뭐 김치냉장고라든지 각종 수납장을 두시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. 오른쪽으로 보시면 두 번째 방 모습입니다. 총 포베이 현장이니까 같은 방향을 전부 같은 서향으로 위치해 있는 두 번째 방 모습이고요. 예, 마지막 베란다가 위치한 세 번째 방 모습입니다. 예, 세 번째 방 모습이고요. 베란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입주 청소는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. 베란다도 이 정도면 안쪽에다 어, 세탁기 두시고도 이쪽에 공간이 좀 널널하니까 좀 넓게 사용하실 수 있을 주방이고요. 아, 베란다고요. 죄송합니다. 앞쪽으로 역시나 전체 구조다, 전체 구조가 막힘이 없고요. 서향으로 다 튀어있는 포베이 구조의 타입입니다. 네, 여기까지 검바이역까지 도보로 사 분 거리고요. 초중고 주변에 다 도보로 거리 가능한 아이 키우기도 좋고 공항철도 이용하기도 좋은 위치에 가성비 있는 십삼 년식 준신축 현장이었습니다. 추가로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편하게 유선문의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. 시청 감사드립니다.